계속 정글이네? 저기 뭐야? 이런 정글 개이득인데? 아, 저는 주로 정글 플레이 하는 건 아니고 올라운더를 꿈꾸는 퇴물입니다. 오케이, 정글이 없다. 내 생각에 아마 폴로가 정글을 가던지 카정 올 일은 절대 없으니까.
真是火热的小可爱。
운영도 조금 이쁜 스킨 나오면 좋겠다. 운영 좋은 것 같아. 이펙트도 꽤 멋있죠?
断月，
강타 없으니까 자유롭게 때리겠습니다. 오케이. 저렇게 mid 봉인만 해줘도 좋아요, 서포터가. 투정글이 적에 나와서 가끔 의도적으로 들어와서 우리 정글 괴롭히는 경우 카정이죠?
请 求集合。嘿，
그거는 솔직히 혼자서 막기는 좀 어려워요.
练成
같이 해주시는 서포터나 mid가 같이 좀 움직여줘야지만 가능합니다.
小可爱，
저기는 폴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정글을.
有什么麻烦，尽管找我好了。御风枪，
Nice! 잘했지, 여포야. 하지만 이건 갱값이다. 속여가 오는데?
请求集合。美好的一天从 巡街开始。
빠지라고, 빠져. 아, ping 잘못 찍었어. 속여 온다고, 속여 온다고.
追云，追云，我已经燃起来了。
바로 싸먹기. 아, 미안해.
到底是什么意思？
보였다.
追云，断月，逐星，燎原枪。
커트! Oh my god.
打得好，到我了。
아유, 감사합니다. 그걸 바로 물고 들어와주네. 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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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追云，
아, 궁 쓰는데?
到时候的排好队，我会好好照顾你的。
에헤이. 아, 나 stack이 없네? 나 뭔데 <laughs> kill했음?
百兵之王，回风枪，
<laughs> 아! Heal pack 어디 갔어요? 좀 깊다. 위험한데? 아닙니다.
小贼们，我来了！
가볼까? 올라일라?
发起进攻！追云，
아, 좋은데.
燎原一枪！
Nice!
是我。
Nice 팀.
闹事的排好队，主宰暴君获得强化，是我一枪。
Nice! <laughs> 3stack만으로도 아주 멋진 딜을 뽑아내죠.
追，过了朱雀门，最佳搭档。燎原百斩，
소교를 Contact! Yes!
追云，是我一枪。打得好，到我了。还有谁？发起进攻！闹事的排好队，我会好好照顾你们的。燎原，
잡아주고, 채원이도 잡아주고, 홀로는? 어? 까비. 오, 다 잡았어. Nice. 누가 남았어? 정교금? 쓰레기죠 그냥. 무대뽀로 들어가기.
烽火燎原。
Nice. 잘 끝났다. 원딜 좀 희생시켜서 <laughs> 게임 끝났네. 오, nice.